네, 여기는 대성리역 강 건너편입니다. 지금 이쪽이 가평 가는 쪽인 것 같긴 한데 갑자기 통제를 하고 있어요. 저 앞에 불이 난 것 같거든요. 와, 엄청나게 저 앞에 불길 장난 아니네 이거. 이쪽으로 지나가야 되는데 일단 차가 통제를 해가지고 지나갈 수가 있나 모르겠네. 와, 엄청나게 지금 지금 차는 지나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우와, 엄청나게 불이 나고 있네요.
이쪽에 지금
우와, 반쪽이군요. 우와. 차는 일단은 통행을 하는 것 같아요. 이 옆에 건물까지 아직 옆에 건물은 번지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. 예. 이쪽으로 지나가야 되는데 일단은 차는 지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우와, 장난 아니네요 여기.
이쪽은 나무 같은데.
오.
그리고 이 사람 왔나 분이?
와, 엄청나네요.
안 들어갔어요?
일단은 차가 지나갈 수 있을 때 얼른 지나가야 되겠습니다.
얼른 지나가겠습니다. 와, 화재 예방 철저히 합시다. 와, 엄청나게 지금 불길이 장난 아니네요. 특히 겨울철에 화재 예방은 철저히, 철저히 해야 되겠습니다.